반복이 되기 때문에 제가 좀 생략해서 읽었습니다. 자, 오늘은 이 화목제물에 관한 것입니다. 화목제물. 자, 이 화목제물과 다른 제사와의 차이를 우리가 좀 몇 가지 생각을 해볼 수 있는데요. 자, 일 절에 보면 수컷이나 암컷이나 흠없는 것으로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다른 제, 어, 제물은 수컷만 드릴 수 있는데 화목제물은 암컷도 드릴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아, 여기 오늘 이제 본문에는 안 나오는데 칠 장에 보면 이 화목제의, 화목제물에 대해서 아, 이제 또 보충을 하고 있어요. 거기 보면은 어, 제사를 드린 사람도 나머지 고기를 먹을 수가 있었습니다. 예. 번제는 완전 다 태워드리기 때문에 번제는 제사장도 가져갈 것이 없고 제물을 드리는 사람도 가져갈 것이 없습니다. 그리고 또 어, 이제 뭐 내일 나오겠지만 속죄제나 속건제의 경우에는 제사를 드린 사람은 또 가져갈 것이 없습니다. 그러나 제사장은 그 제사를 집례했던 제사장은 고기의 일부를 또 이제 먹을 수 있도록 그렇게 돼 있어요. 근데 화목제물은 유일하게 이 제사를 드리는 사람, 제, 어, 제물, 그 제사를 드린 이 제사장뿐만 아니고 그 제물을 가지고 온 어, 이제 예배자죠. 이 제사를 드리는 사람도 먹을 수가 있었습니다. 제사장은 이 가슴과 뒷다리를 어, 이제 하나님이 아예 제사장의 몫으로 정해 놓으셨고, 어, 제물을 드린 사람, 제물을 가지고 온 사람은 예, 그 나머지, 예, 나머지 오늘 보니까 뭐 기름을 하나님 앞에 내장과 기름을 하나님 앞에 드리고 그 나머지 제사장에게 갈 것과 어, 갈 것을 뺀 나머지를 이 어, 가지고 온 어, 제물을 드린 사람이 먹을 수 있도록 그렇게 되어 있었습니다. 자, 그 하나님께 드리는 부위는 기름이 있는 부위였는데 삼 절을 보면 제물의 종류는 생략하고 이제 여기 소로 드릴 경우에 삼 절에 보니까 뭐라고 합니까? 화목제의 제물 중에서 여호와께 화제를 드릴지니 곧 내장에 덮인 기름과 내장에 붙은 모든 기름과 또 사 절에 두 콩팥과 그 위에 기름 곧 허리 쪽에 있는 것과 간에 덮인 꺼풀을 콩팥에 함, 콩팥과 함께 떼어낼 것이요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한마디로 우리가 요즘에 뭐 곱창이라고 얘기하는 예, 이 내장, 내장 그게 뭐 다 기름이기 때문에 그것을 하나님 앞에 드리고, 그리고 어, 이제 기름기가 좀 많이 붙어 있는 안심 부위, 이 안심 부위를 하나님 앞에 드렸습니다.
요즘에도 그렇지만 이 기름은 이제 이렇게 살살 녹는다고 하죠. 그 부위는 최고의 부위로 여겨졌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최고의 것을 드린다라고 하는 의미가 있습니다. 기름을 하나님께 드린다라고 하는 것은 최고의 것을 하나님 앞에 드린다. 그래서 하나님이 하나님이 되시고 최고의 것을 받으실 만한 분이다라고 하는 것을 이 그 드리는 부위를 통해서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서 기름을 드린다라고 하는 것에서 우리가 한번 좀 묵상해 볼 것은, 나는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해 드리며 하나님 앞에 드릴 때 최고의 것을 하나님 앞에 드리기를 힘쓰고 있는가. 예를 들면 최고의 것은 나를 위해서 쓰지 않고 하나님을 위해서 드리려고 하는 그런 마음이 있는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구약에 그런 것들이 참 많이 있죠. 뭐, 뭐 첫 예물, 또 첫 시간, 우리가 하루의 첫 시간을 하나님 앞에 이렇게 새벽에 나와서 예배를 하고 드리는 것, 또 뭐 어떤 사람에게는 첫, 시, 첫 시간, 또 가장 귀한 시간이 새벽 시간이라 또 다른 시간일 수도 있습니다. 그 시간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 하나님을 염두에 두고 그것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 하나님 앞에 나의 마음을 드리는 것, 그것을 우리가 이 화목제 예물에서 기름을, 최고의 부위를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으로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또 두 번째로 좀 생각해 볼 것은 이 화목제물이 이제 어떤 성격을 가지고 있는가라고 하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자, 일 절에 보면 일, 화목제의 제물이라고 하고 거기 일 이제 번호가 있죠. 일 번이라고. 그리고 그 밑에 난외주에 보시면 뭐라고 되어 있냐면 또는 감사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또는 감사제. 자, 이 화목제가 세 가지의 경우가 있습니다. 이것도 이제 칠 장에 나오는 경우인데요. 뭐냐면 첫 번째가 감사제, 두 번째가 서원제, 그리고 세 번째가 자원제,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눠져 있습니다. 크게는 그냥 퉁쳐서 그냥 감사제 이렇게 할 수 있지만 구체적으로 나누면 감사, 서원, 자원 할 때 하나님 앞에 드리는 거예요. 자, 감사제는 뭘까요? 구원에 대한 감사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구원해 주신 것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 감사의 제사를 드리는 것이죠. 이게 감사, 이 화목제물의 첫 번째 의미입니다. 그래서 시편 오십 편에, 오십 편에 보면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감사로 제사를 드린다.
그게 입술의 감사뿐만 아니고요, 이 예물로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입니다. 감사에 대한, 구원에 대한 감사. 그 다음에 서원에 있어요. 서원, 서원제. 서원은 우리가 보통 많이 알지 않습니까? 이제 어렸을 때는 이제 그런 경우가 참 많았, 많았어요. 내 자녀를 앞으로 주의 종으로 <laughs> 드리겠습니다. 뭐 이렇게 서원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구약에 서원하는 사람이 대표적인 경우가 창세기에 보면 야곱입니다. 야곱. 야곱이 형 에서를 피해서 외삼촌 집으로 밧단 아람으로 도망갈 때 이 베델에서 돌베개를 베고 자지 않습니까? 그때 꿈을 꿉니다. 하나님이 거기 나타나서 나는 너의 아버지, 뭐 조부, 뭐 또 아버지의 하나님 여호와다, 하나님이다 라고 하면서 아브라 그 야곱에게 하나님이 이 언약을 해주시죠. 하나님의 음성을 듣습니다. 야곱이 이제 그리고 사다리를 보고 일어나 가지고 뭐라고 합니까? 아, 여기 하나님이 계시는 곳이구나. 하나님이 만일 나를 내가 가는 모든 여정 가운데 지켜주시고 나를 평안하게 이곳으로 다시 돌아오게 해주시면 어떻게 합니까? 이곳이 여호와의 전이 하나님의 집이 될 것이요, 내가 내 소득의 십분의 일을 여호와께 드리겠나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이게 이제 서원입니다. 조건을 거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에게 이러이러한 은혜를 베풀어 주시면 내가 하나님 앞에 이렇게 하겠습니다 라고 이렇게 결단하고 하나님께 뭔가 거는 것이죠. 이게 이제 서원입니다. 서원. 그럴 때 이제 서원이 이루어졌을 때 하나님 앞에 그 서원을 갚는 의미로 화목제물을 드리는 거예요. 하나님이 내게 이런 일을 해주셨으니 내가 하나님 앞에 예물을 드립니다. 감사의 의미로 드립니다. 이렇게 하는 것이죠. 그 다음에 이제 자원제는 뭐냐면 뭐 비슷한 거긴 한데요. 예를 들면 추수와 같은 그런 때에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와, 이건 정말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될 수 없는 일이구나 라는 것을 깨닫고 내가 자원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입니다. 네, 예물을 드리는 거죠. 자, 이 지금 보셔서 알겠지만 이 감사제가 됐던 서원제가 됐던 자원제가 됐던 공통점이 무엇입니까? 죄 때문에 내가 어쩔 수 없이 드리지 않으면 안 되는 그러한 의미로 드리는 것이 아니라 자발적으로 우러나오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이다 라고 하는 그 공통점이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신가? 우리가 구원의 은혜를 경험했다면, 내가 삶 가운데 뭔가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았다면 하나님은 내가 자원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드리기를 바라십니다. 왜요? 하나님도 항상 우리에게 어쩔 수 없어서가 아니라 하나님 은혜를 베푸실 때 기뻐서 하나님의 뜻이, 그래서 하나님도 자원하는 마음으로 그 일을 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그렇게 하기를 바랍니다. 시편에 보면은 그런 말씀이 있죠.
아, 너희는 노새나 말과 같이 억지로 끌, 끌어서 나오는 자, 자처럼 되지 말아라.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것들은 억지로 끌지 않으면 나오지 아니하는도다. 하나님은 우리가 짐승처럼, 짐승은 뭐 그런 자원하는 마음이 없잖아요. 그렇게 되기를 원치 않으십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제물에 관한, 헌금에 대한 그런 구절이긴 하지만 고린도후서 구 장 칠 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하죠. 각각 그 마음에 정한 대로 할 것이요 인색함으로나 억지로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즐겨내는 자를 사랑하시느니라. 하나님이 자신이 그렇기 때문에 우리 또한 하나님을 닮아서 자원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드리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이 뭐라고 했습니까? 밧세바의 그런 간음하는 사건 이후에 너무나 고통 가운데 하나님 앞에 회개하면서 하나님 앞에 회복시켜 달라고 하는 그 마음 중에 뭐라고 하는 마음이 있습니까? 자원하는 심령을 내게 회복시켜 주십시오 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습니다. 네, 하나님께 이 드리려고 하는, 자발적으로 드리려는 그런 마음 자체가, 그 마음 상태 자체가 벌써 복받은 마음이에요. 복받은 마음. 비단 물질과 헌금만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드리는 모든 삶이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다면 우리 마음 가운데 어떤 마음이 있습니까? 내가 정말 주님을 위해서 뭔가 하고 싶은 그런 마음이 드는 것이 너무나 자연스러운 거예요. 그래서 우리 선배, 신앙의 선배들을 보면 항상 그 하나님이 주시는 그 은혜에 막 눈물과 감격으로 뭐라고 고백하냐면, 이 은혜를 어떻게 내가 갚을 것인가. 은혜는 갚을 수 없지만 그러나 갚고 싶은 그런 마음이 드는 게 정상, 큰 은혜를 받은 사람의 정상적인 마음이다. 내가 이 평생 은혜를 어떻게 갚을 것인가. 갚아도 갚을 수 없는 것이지만 그러나 정말 뭔가 은혜 받은 그런 마음을 가지고 뭔가 하고 싶은 마음, 자원하고 싶은 그런 마음, 이게 드는 게 정상적인 것이죠. 네, 그래서 주님의 몸을 어떻게 덕을 세울 것인가, 이것을 생각하면서 수동적으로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적극적으로 행하는 것입니다. 빌립보서 이 장 십삼 절 말씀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 안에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소원, 뭔가 주의 나라를 위해서, 주님을 위해서 내가 정말 이거를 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간절한 어떤 열망, 소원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인 것이죠. 그래서 정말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물을 때, 몰라서 물을 때 묻는 것 자체가 어떤 의미에서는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굉장히 지금 멀어져 있다, 하나님의 마음을 잘 모른다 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 대표적인 게 발람 선지자죠. 발람 선지자. 발람 선지자가 이제 그 모압의 왕인 발락이 이스라엘이 이제 막 광야에서 엄청나게 진군해 오니까 두려운 마음에 이 발락, 아니, 발람 그 선지자에게 뇌물을 주고 높은 지위를 약속하면서 와서 이스라엘 저 나라를 저주를 해달라, 저주. 용한 선지자라는 걸 알고 그렇게 한 겁니다. 근데 이제 발람이 기도하죠. 그랬더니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냐면 가지 말아라. 저들은 복받은 자들이다. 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러면 아, 이게 하나님이 원치 않는 거구나, 안 해야죠. 근데 계속해서 발람이 더 높은 그 고위 관료들을 보내가지고 더 많은 재물과 더 높은 지위를 약속하면서 와서 꼭 저주를 해달라라고 하니까 발람이 뭐라고 하냐면 잠깐 기다려라. 내가 여호와께서 나에게 뭐라고 말씀하신 내가 들어보겠다라고 합니다. 여러분, 이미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다면 더 기도할 필요 없어요. 근데 발람에게는 어떤 마음이 있는 것입니까? 욕심이 있는 거죠. 욕심. 그러니까 가고 싶은 거예요. 하나님의 뜻을 빙자해서 묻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미 말씀해 주셨는데, 네, 그게 뭐예요? 자원하는 마음이 없는 거죠. 아, 내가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이 일에 내가 마음을 같이 해서 아, 이렇게 하지 않아야지. 그러면서 하나님 앞에 정말 적극적인 마음으로 그렇게 나가는 것이 아니라, 예, 뭔가 하나님의 뜻을 물어보지만 굉장히 신실하고 굉장히 믿음이 좋은 것 같지만 실제로는 자기 욕심이 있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이렇게 자원하는 마음으로 화목제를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는 이유가 뭘까요? 그것은 바로 주님의 은혜가 너무나 크기 때문이에요. 주님의 놀라운 은혜를 내가 크신 은혜를 깨닫고 그 하나님의 은혜가 크다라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그렇게 우리가 반응하는 것입니다. 나의 반역으로 말미암아 온 우주의 왕이신 하나님의 원수가 되어 진멸되어야 될 나의 존재가 진멸되지 않고 오히려 하나님의 구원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로 그렇게 인치심을 받았다라는 것. 이게 얼마나 큰 것인가. 오히려 하나님의 아들이 나를 위해서 하나님의 진노를 받아 우리를 위한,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절대로 화목될 수 없는, 용서받을 수 없는 죄, 반역은 사실은 용서받을 수 없는 거죠. 그 죄를 우리를 위해서 화목제물이 되어주신 자기 아들을 화목제물로 삼아서 나 대신 영원한 진노를 감당하게 하신 이, 이 은혜, 이게 얼마나 큰 것인가를 깨달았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자원하는 그런 마음으로 감사를 하나님 앞에 하는 것입니다. 요한일서 사 장 십 절 말씀 이렇게 말합니다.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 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습니다. 이 은혜를 우리가 받았다면 우리는 억지로 남에게 있어서 뭐 이렇게 해야지 저렇게 해야지, 물론 우리가 그런 권면을 받아야 되겠지만, 그러나 정말 이 은혜를 깨닫는다면 우리가 자원하는 마음으로 내가 주님 나라를 위해서 이렇게 섬기기를 원합니다. 내가 주의 몸을 위해서 이렇게 나 자신을 드리기를 원합니다 라고 하는 그 자원하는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될 것입니다. 그것이 성숙한 신앙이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이에요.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화목제의 예물이 되어주신, 우리를 위해서 화목제의 예물이 되어주신 그 예수 그리스도 희생을 기억하면서 그 큰 은혜를 받은 내가 하나님 앞에 날마다 자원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그런 저와 여러분의 삶이 또 오늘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